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초필살기 한방덱 가져왔는데 지금 자이언트가 이게 버프 먹고 나서 와, 요 뚱땡이 진짜 안 죽습니다. 이거 비주얼은 아레나 7덱인데 이 덱 개세요. 요즘 유행하고 있는 자파키 덱인데 제가 이 덱 보여드리려고 저 미니언 패거리 쓰지도 않는 거 업그레이드 시켜줘가지고 지금 골드 다 동났어요. 야, 이거 오늘 잘 돼야 될 텐데 걱정이 된다. 야, 잠시만. 지금 선패 쓰레기거든요. 이거 뭐냐? 아, 이거 낼 게 없는데? 아니, 닉네임도 라베야. 이런 애들 100% 라바라고. 아, 역시 맞았죠. 어? 아, 니건 일치. 아, 잠깐만. 이거 그냥 큰일 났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자이언트가 있었어야 됐는데. 야, 감전 빠졌다. 이거는 희소식. 아, 이거 미니언 패거리. 아, 이렇게 빨리 꺼내면 안 되는데. 이거 히든 카드인데. 아, 야, 감전 화살 실화냐? 어? 야, 하지만 감전이 빠졌기 때문에 박쥐로 막는 수. 아, 까비. 잠깐만, 큰일났다 이거. 야야야야야야야. 미니페카가 맞아야 된다. 미니페카가. 그렇지. 야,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화살 때문에. 야, 인드까지 있어요. 큰일났다 이거. 앞불싸다 이거. 지금 이거 반대로 자이언트 감세 이거 마지막 공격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왠지 처음이자 마지막 공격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무조건 타워 날려야 된다. 어? 여기서 타워 무조건 날려야 돼. 간다. 이건 두 번 다시 없을 자이언트 사망. 어? 야, 큰일났다. 이거 뭐냐. 야, 이거, 야, 이거는 아니지. 상성 이거는. 와, 야, 아, 잠깐만. 스트레스 받아. 야, 잠깐. 아니, 이 난관을 도대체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지? 야, 이거 박쥐랑 미니언 패거리가 힘을 못 쓰는데? 아, 큰일났다 이거 진짜. 야, 잠깐만, 이거 인드도 있어가지고. 와, 야, 이걸 어떻게 이기냐. 와, 잠깐만. 아, 방금 공격이 처음이자 마지막 공격이었다. 아, 공격도 못했지. 타워 근처도 못 갔어요. 야, 이거는 초필살기 한번 가야 되거든요. 내가 이거까지는 쓰고 싶지 않았는데 이거 어쩔 수 없어. 초필살기 들어갑니다. 이거 앞에 자이언트 놓고 저거 인드를 감전으로 한번 끊고 내 타워 버리는 수. 야, 이거 화살 나오냐? 이거 패순환 내가 더 빠르지 않나? 야야, 감전으로 끊고 타워 날리고. 야, 오, 뭐야, 감전 삑살 너무 좋고. 상대방 감전 삑살. 그렇지. 오, 잠시만요. 필살기가 먹히나? 야야, 이거 막아야 된다. 막으면 이긴다. 막으면 이긴다. 막으면 이긴다. 오, 다행이다. 휴, 잠깐만. 이걸 막나요? <laughs> 야, 잠깐만. 초필살기 성공.
역시 인생 한방이다. 바바리안 꺼내봐. 꺼내봐 빨리. 어이 자식아. 탈주해버렸죠. 멘탈도 같이 탈주. 역시 안 될 때는 에라 모르겠다 공격해야 돼. 어? 이게 원래 자파키가 아니고 자고파키를 많이 쓰는데 자이언트 버프 먹다 보니까 자파키 같은 것도 쓰잖아, 나처럼. 어? 확실히 요즘은 자고파키보다 요 자파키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왜 안 내니 좀 내라. 어? 자, 뒤에서 잠깐만. 야, 이거 마녀가 웬 말이죠? 이거 잘못 봤나? 제대로 봤는데. 야, 이거 잠깐만, 큰일났다. 야, 뭐야, 저 뭐 저런 무슨 잡덱을 쓰냐. 야, 이거 마녀 때려야 된다. 마녀 때려. 아, 스파키 진짜 똥파키 아니랄까봐. 조준 어디다 하냐. 그렇지, 빨랑빨랑 좀. 야야야, 이거 자이언트 녹는다. 네 친구 녹는다. 아, 이거를 일단 때리고. 야, 이거 뭐 앞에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해골군대까지 있어. 야, 이거 저거 무슨 개잡대기냐. 야, 이거 무덤 같은데. 이거 무덤 말고는 나올 게 없는데 지금? 무덤 아니야 이거? 뭐냐? 아, 맞네. 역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야야야야야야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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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이거 안 꺼내도 되지? 해골군대 안 꺼내도 되지? 해골군대 안 꺼내도 되지? 아, 꺼낼걸. 아, 잠깐만, 많이 달았다. 아, 뭐 해골킹. 야, 똥골킹 요즘 저거 많이 보이는데 다른 챔피언 카드들이 너프 먹다 보니까 저거 쓰는 것 같아. 야, 들어오면은 바로 스킬 쓰냐? 스킬 안 쓰면은 스파키 그냥 미니언 패거리 꺼낼걸. 간 보다가 아니 스킬 안 쓸 것처럼 해놓고 마지막에 쓰는 거 반칙이지. 아, 그냥 미니언 패거리 꺼낼걸. 개꿀인데 그러면은. 아, 괜히 이거 스파키만 버렸네. 큰일났다. 이거 지금 저 고두막도, 와, 저 막을 게 없는데? 이 난관을 도대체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지? 야, 이거를 야야야야, 왜 그래? 또 들어오게? 아, 이번엔 이걸로 막아야 돼. 해골군대. 야, 미니페카 뭐한. 감전 때려주고. 미니페카야 잡아야 된다. 그렇지. 어우, 야, 잘 막았다. 잘 막았는데 저거 또 한 번 들어오려고. 어? 아, 속보여. 그냥 뻔히 보이는 수죠. 아, 야, 이거 이번에는 미니언 패거리로 막는다. 아까 같은 실수 안 한다. 바로 미니언 패거리로 깔끔하게 정리. 어디서 건방. 뭐 또 화살이야. 잠깐만. 무슨 요즘 왜 이렇게 다 화살만 들고 다녀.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초필살기 들어간다. 영혼의 공격. 화살 빠졌거든? 빅스펠 없거든. 써. 빨리 빨리 빨리. 화살도 빨리 빨리. 야야야, 스파키. 그렇지. 한 방 더, 한 방 더. 스플래시, 스플래시. 아, 까비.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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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무덤 들어오니? 오, 야야, 화살 떨어지니? 화살 떨어지니? 스파키 살려, 스파키 살려.
스파키만 살면 된다. 이거 한방. 아우, 기다렸다가 바로 바로 정조준. 그렇지. 야, 이거 근데 내 타워 체력 왜 이래? 아, 뭐야, 언제 이렇게 됐어? 야, 들어가야 된다. 이거 시간이 없다. 이거 무덤 한 번 더 들어오면 끝난다. 감전 빠르게. 야, 미니언 패거리. 화살 빠졌거든. 아까 스파키에 썼잖아. 화살 쓰고. 아, 야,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안 되니? 이거 안 되니? 나 여기까지니? 아, 잠깐만. 아직 아니야. 아직 포기하지 말자. 아, 포기해야 될 것 같다. 해골군대 놓고. 야야, 화살 떨어지냐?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막아야 돼. 상대방 빅 스펠 없어. 가자. 영혼의 공격 들어간다. 화살 빠졌거든? 화살 빠졌어. 야야야야, 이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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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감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화살! 예측 화살! 그렇지! 그렇지! 어디서 무덤충 따위가, 어? 이게 사실 미니언 패거리가 이거 히든 카드인데, 아, 왜 이렇게 화살만 나오냐. 이거 화살 만나면 사실 답이 없어요. 그냥 하던 거 멈추고 홈버튼 눌러가지고 유튜브 봐야 돼. 아, 왜 안 내? 야, 이거 뭐야 뭐야. 잠깐만. 페카? 이거는 자이언트 버리는 수. 자이언트 버리고 페카 빠르게 녹여가지고. 아, 근데 이거 잠깐만. 패틀레미니 설마? 이거 1법 떨어질 수도 있어요. 1법 대기? 1법 대기? 1법 대기? 1법? 1법 아니야? 와, 1법 예측했는데. 번개야? 아, 잠깐만. 1법 예측 실패. 패틀렘이 아니었어요. 뭐야 이거. 야, 쏴! 아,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이거? 야, 이게 번개라고? 구성은 패틀렘인데. 오, 그렇지. 로얄 고스트 어리둥절 잼 잡아야 돼. 아, 야, 이게 안 잡힌다고? 야, 이거 패틀렘 맞는 것 같은데 번개네. 필살기 미니언 패거리 들어간다. 그렇지. 이거 미니언 패거리로 깔끔하게 맞고 상대방 여기다 또 엘릭서 빼야 되죠. 엘릭서 못 빼니? 아유, 감전이야? 오케이, 감전 뺐고. 이렇게 되면은 이거 1법도 있다는 소리거든요. 이거 지금 패틀렘 조합에 그냥 그 뭐냐 번개만 넣은 것 같은데, 오히려 좋아. 번개면 오히려 좋지. 야, 이거는 페카 먼저 녹이고 자이언트 살려서 가는 수로 전략 변경. 하지만 이거 1법 떨어질 거 예상해가지고 박쥐 놓고 1법. 야, 저게 안 맞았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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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야 된. 뭐하냐? 야, 녹여 녹여. 그렇지. 자이언트 살리는 수 성공. 전략대로 간다.
아야야, 쏴야 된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대만 쏴! 아.
Nope.
어우, 레드 와이파이 같은 놈, 어? 그걸 렉 걸려서 못 쏴? 아, 저거만 들어갔으면 정말 게임 쉬워지는데. 야야, 이거 미니언 피칼 하나로 안 될 것 같고, 박쥐 꺼내주고. 야야, 여기서 뭔가 보여줘야 된다 이거. 자, 1법 나올 거야. 1법. 1법 예측? 1법 예측. 미니언 패거리 냈는데. 오, 그렇지. 1법 나왔지만 오케이. 야, 1법 잡았어. 잡았어. 나도 잡혔어. 아, 야, 야야야야야야, 여기서 뭔가 보여줘야 되는데. 감전! 때려! 한 대! 잡아야 돼. 이건 쏴야지. 아유. 야, 이거 뭐로 막냐 이거? 자자, 이쪽으로 유인, 유인, 유인. 미인계 쓴다. 아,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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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건 막아줘야 돼. 아유, 그냥 버릴걸 그랬나? 와, 야, 이거 힘들다. 이거 페카라서 이게 뭐하냐 쟤는? <laughs> 야, 쟤도 어지간히 급했나 보다. 야야, 잠깐만, 이거 그래도 수비 지금 잘했거든? 박쥐로 맞고 페카다. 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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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거 막으면 이긴다. 이거 막고 앞자이언트 들어가면 끝나거든요 게임. 감전 떨어지냐? 어우, 번개. 야야, 이거 막으면 이긴다. 막으면 이긴다. 이겼다. 게임 이겼다. 수고했다. 너의 운명? 난 알 것 같아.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페카 빠졌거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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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른쪽 버려. 오른쪽 버리고 자이언트야 힘내라. 체력 많거든요. 잘 가라 이 페틀렘충아. 어?